23일 금요일, 오늘 전라도 광주 저희 외할머니 좀 뵙고 또 일정 소화하고 그런 예정입니다. 아침에 좀 일찍 움직였다가. 아미 잘 잤니?
Starting the cleanup.
아, 어. 음. 푸끄빠까 좋은 아침이네요. 오늘 좀 일찍 움직여서 내려갔다가 전라도 광주 참 인연이 뭐 떼놓을 수 없는 지겹고 넌덜말이 나는 지역의 어떤 개인적으로 정서가 깃든 곳인데 <clears throat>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잊지 않고 기억해야 되는 함축적 의미가 있습니다. 역사적으로도 그렇죠. 저희 외할머니께서 이제 요양병원에 계시다가 뭐 형제 자매들이 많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직접 오시지 않는 게 참 안타까운 현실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또 그들 도 그 어른 세대들 나름의 어떤 고충이 있으시기 때문에 제가 섣불리 뭐라 단정할 수는 없죠. 어쨌거나 손자로서 그리고 어릴 때 할머니 손에 맡겨져서 전라도 광주에서도 또 지냈던 시절도 있었고, 친가 외가 가릴 게 뭡니까, 솔직히. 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친할머니를 저희 생모와 생부의 역할을 대신해 주신 분이라고 정서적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, 또 저희 아버지가 못하시는 어떤 자식된 도리를 조금이나마 좀 해소할 수 있을 조금은 해야 되지 않나 싶어서 나름의 역할을 하고 있고, 가깝게 계시는 저희 조모이신 친가 조선녀 할망구한테 나름의 도리를 하고 있습니다. 아울러서 이제 한번 여유가 됐을 때 전라도도 한번 내려가려고 해서 이참에 오늘 9월 23일 금요일, 오늘 좀 일찍 서둘러서 움직였다가 오후께 좀 일찍 넘어올 예정입니다. 뭐하냐?